교과서 내용 정리 한번 하는 거고요. 지금은 소연아, 그냥 영상 시청만 해주면 돼. 선생님이 자료 리언이한테 전달할 테니까 필기 여기서부터 하세요 라고 하는 그 부분부터 필기해주면 돼요. 보도록 할게요. 도시 재생의 새로운 경향이고요. 도시 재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의 대두와 도시 재생의 창의적인 사례들이요. 지금은 그냥 화면만 보면 돼요, 얘들아. 살아있는 유기체가 그러듯 도시는 결국 어떻게 합니까? 늙고 지칩니다. 하지만 이런 도시들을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습니다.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우리 뭐 해야 됩니까? 꾸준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새 건물들을 건축하고 낡은 인프라를 수리하거나 교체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폐허가 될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도시의 재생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나 사실 대다수의 도시들은 이 문제가 해결하기 까다롭다고 여깁니다. 황폐해진 도시의 일부 구역들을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는 이해관계가 얽힌 당사자들 사이에서 열띤 논쟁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되었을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그래, 서론을 일단 다시 보면은 도시 재생이 중요해요. 중요하지만 어떻다? 해결하기엔 어려운, 어려운 문제다라는 거예요. 왜 중요하다? 우리가 제대로 도시를 수리하지 않으면, 재생하지 않으면 폐허가 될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재생이 까다로운 이유는 이런 여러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어떤 구역들로 무엇을 해야 될지 열띤 논쟁이 야기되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여기서 보면은 중요성과 어려움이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이렇게. 그 다음 내용들이요. 그 다음부터 이제 도시 재생을 하는 예시들이 나오는 거죠. 한때는 완전히 새로 건설하는 것이 인기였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재개발을 선호했고요. 황폐한 도시 지역들 산수, 상당수를 완전히 밀어버린 거예요. 완전히 밀어버려서 반짝거리는 빌딩들로 대체되었는데 이런 것은 빠르고 효과적이고 수지도 맞았겠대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다 없애는 거야. 하나하나 생각하지 말고 다 없애고 다시 짓시다. 그렇지만 진정한 비용이 묵과되었다라는 거야. 도시 경관의 도시 경관의 역사적 자체들이 영원히 삭제됐고요. 자신, 자산이 없는 거주민들은 새로 재개발된 동네에 자리한 공영집에서 쫓겨났다라는 거야. 즉 여기에서 얘기하는 인간적인 면에 대한 배려가 없었다라는 거야. 진정한 비용이 어떤 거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도시의 역사 유산 이런 것들, 그리고 사람들 보호해주는 이런 공간으로서 역할을 못한 거죠. 이런 인간적인 면에 대한 배려가 없었기 때문에 도시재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더 창조적이고요. 더 공동체 친화적이고 도시의 건축유산을 더 잘 더 잘 보존할 수 있는 시각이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인간적인 면에 대한 무시는 바로 무엇이다? 진정한 비용에 묵과다라고 했었습니다. 인간적인 면에 대한 배려가 없었다고 얘기하는데 이런 인간적인 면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것, disregard가 바로 무시가 되는 거죠. 첫 번째는 바로 무엇이다? 도시의 역사적 가치들이 삭제되었고요. 자산이 없는 사람들은 쫓겨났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밀어버리고 완전히 새로 짓는 것 대신에 어떻게 하는 거다, 얘들아? 이런 면이 인간적인 면의 부재 때문에 더 창조적이고 공동체 친화적이고 도시의 건축유산을 더 잘 보존할 수 있는 새로운 접근법을 우리가 만들어냅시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과거는요, 완전히 건설하는 거야. 완전히 지워버리고요. 지금은 어떻다? 창조적, 공동체 친화적, 도시 건축 유산 보호요. 그래서 트랜지션은 변화죠. 우리가 도시의 재개발을, 도시의 재생을 어떻게 하는 데 있어서, 도시의 재생을 다시 살리는 데 있어서 관점이 뭐가 되었다? 변화되었다라는 내용이죠. 되었을까요? 이렇게. 우리 나왔을 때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첫 번째부터 보면 콜롬비아 얘기가 나오죠. 언덕 동네의 삶은요, 에스컬레이터가 변화시킵니다라는 거야. 콜롬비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메데인은 폭력과 가난에 시달린 도시예요. 근데 지금은 라틴 아메리카에서 굉장히 떠오르는 대도시의 경제 일익을 담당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어떤 것 같았냐면요. 한때 높은 곳에 위치한 공동체인 코뮤나 십삼은요, 무장한 범죄들의 은신처였습니다. 이십팔 층 높이의 계단에 올라가야 돼서 굉장히 가파른 경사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고립되어서 경찰의 받- 보호를 받지도 못하고 버려져 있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건 고립되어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여서 접근로를 확보하기 위해서요. 지금 뭐 삼백사십팔, 삼백팔십사 미터의 에스컬레이터를 짓기로 했고요. 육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런 단순한 혁신인데 단순한 혁신이 뭐 엄청난 게 아니잖아, 사실은. 우리가 에스컬레이터만 지음으로써 단순한 혁신에 대해서 침이 마르도록 칭찬했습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에 따라서 평화, 자긍심과 번영을 가져다 주었고요. 범죄율은 가장 한창이었을 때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고요. 이런 도시는 성공적 변신의 세계적 모델이 되었습니다. 결국에 재탄생의 상징이 되어서요. 다국적 기업들이 이 지역에 새로운 시설들을 열도록 고무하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였을까요? 오케이. 결국에 이거 보면은 떠오르는 대도시 경제도시로 메데인을 소개합니다라는 거예요. 문제점, 문제에 대한 해결책, 그 결과 다른 나라 구역에서도 이제 보고 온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십팔 층 높이 지금 가파른 경사로 차량 접근 불가해서 고립되어서 경찰 보호를 받지 못했습니다. 해결책 삼백팔십사 미터의 에스컬레이터 육 분 안에 올라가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결과 범죄율 팔십 퍼센트가 줄어들었고요. 다국적 기업들의 새로운 시설 유치를 고무하며 여러 도시의 도시기획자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되었을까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오스트리아 비엔나 소세의 훈데르트 바, 훈데르트 바서죠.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은 훈데르트 바서가 재건축한 복합 공간의 특징을 보면은 따뜻한 콘크리트 건물들이, 미안해 얘들아, 따분한 콘크리트 건물들이 활기와 녹색 식물이 가득한 공간으로 바꾸고자 하는 꿈을 꾸었던 훈데르트 바서가 재건축한 아파트 복합 공간은 환경 친화적이고 예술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라는 거야. 오십이 층 아파트, 공동 놀이터, 병원 시설이 함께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으로 지금 기능하도록 되어서요. 사람과 식물과 동물을 조화롭게 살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라는 거야. 압도적인 아름다움과 비할 데 없는 예술적 독창성을 지녀서요. 건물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작품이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도시 재생의 창의적 사례인데요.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심한 폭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싸구려 회색 콘크리트 블록으로 구성되어 기능적이고 특색이 없었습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폭격을 받아서 그 결과 한 차례 재건, 재건된 건축인 거야. 이해했어? 한 차례 재건이 되었고 또다시 지금 재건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술가로서 환경 분야, 보호 분야에서도 작업한 이 사람이 오래전부터 따분한 콘크리트 건물들이 활기와 녹색 식물이 가득한 더 우호적이고 환경 친화적인 공간으로 바꾸고 싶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래서요, 비엔나 시장이 이 사람의 결- 전권을 준 거예요. 그래서 도시 한가운데 있는 황폐한 부지를 재건축을 맡겨서요, 오십이 채 아파트, 공동놀이터, 병원 시설이 있는 독창적인 공동체를 차- 창조할 수 있도록 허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나무들은요, 세입자로 취급을 받는 거야. 그래서 신선한 공기를 제공하고 소음을 차단해 주는 것으로서 임대료를 낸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통합된 환경 친 환, 다시 한번 이 복합 건물은 통합된 환경 친화적 체계로 기능하도록 설계되었고요. 사람, 식물, 동물들이 완전한 조화를 이룹니다. 그리고 화려한 원색의 아파트 부지에서 가장 좋은 점은 압도적인 아라, 아름다움과 예술적인 독창성이다라는 거야. 색채와 곡선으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어떻다? 주요 관광지가 되었습니다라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전 세계 건축가들이 비슷한 주거 건물 설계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 사실이다라는 거야. 되었을까, 얘들아? 그래서 도시 전체 풍경을 바꾸어 놓았습니다라는 거야. 우선은 한 차례 재건이 되었지만 그 재건된 모습이 별로 예쁘지가 않았죠. 그래서 시장이 전권을 주어서 예쁘게 만들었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요. 낡아서 효용이 떨어진 인프라를 녹색 공간으로 업사이클링하기요. 지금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들의 녹색 공간은 띄엄띄엄 떨어져 있죠. 왜? 건물들이 빡빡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원들은 오히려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공간은 충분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푸른 공간을 시민에게 제공하는 일이 모든 도시들이 성취하려 애쓰는 목소, 목표다라고 해서 했었습니다. 낡아서 효용이 없어진 인프라를 업사이클링하거나 창조적으로 재활용하는 방법이 훌륭한 해결책이 될 거고요. 뉴욕의 낡은 지하철 선로를 혁신하고자 하는 계획은요, 인프라의 업사이클링 대표하는 모범 사례가 됩니다라는 거야. 원래는 고가를 가르치는, 가로지르는 십삼 마일의 프로젝트였는데 이거는 곧 효용을 다했고 폐쇄가 되어서 철거되기 시작했습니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결국에 그 자리에 쓰임새가 없어진 선로를 공영공원으로 개조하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이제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라인 파크는 보행교가 되어서요, 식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맨해튼 서부를 관통하며 도시의 독특한 풍경을 조망할 수 있게 해줍니다. 황폐한 지역을 재생하고 주변의 공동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뉴욕의 낡은 지하철, 지하철 선로를 활용하여 하이라인 파크라는 녹색 공간을 만든 사례다라는 거예요. 즉 낡아서 효용이 없어졌는데 이 부분을 업사이클 한 거야. 이해될까요? 그래서 원래는 낡아서 효용을 다해서 없어질 뻔한 거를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다? 철거되어 시작하기 시작 철거되기 시작한 것을 공영 공원으로 개조되기 시작했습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upcycling or creative, creative reuse가 된다라는 거죠. 뭐 구식의 인프라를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구식의 인프라를 업사이클링하거나 창의적이게, 창의적이게 다시 사용을 한 거죠. 그래서 폐쇄가 되어서요. 폐쇄가 된 다음에 공영 공원으로 개조가 되었고요. 이 과정이 순서대로 지금 나열되고 있습니다라는 거야. 하이라인 파크요. 개조되고 현재는 하이라인 파크 공원이 될 때까지요. 그래서 보면은 낡은 인프라를 업사이클하여 녹색 공간으로 만들었다라는 거고요. 지금 낡은 지하철 선로라는 낡은 인프라인 하이라인을 개조하여 만든 것입니다. 활용된 소재 지하철 선로요. 개조 전에는 그냥 선로였는데 개조 후에는 하이라인 파크로요. 보행교다라는 거야. 식물로 장식된 보행교고요. 도시의 독특한 풍경을 조망을 가능하게 해서 맨해튼 서부를 관통합니다. 효과는 도시 조망을 제공하고요. 공동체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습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 우리나라가 나오죠. 서울로 칠공일칠은요. 낡은 인프라를 업사이클링한 사례입니다. 원래는 차량 전용으로 설계된 서울역 고가도로예요. 차량 전용으로. 음. 근데 시민들의 보행을 위한 공원 교각으로 개조되었습니다. 서울역 고가도로는 한때 놀라운 고속 경제 성장의 상징으로 간주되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보행교로 변신한 거는 가장 빠른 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서울이 우선순위가 지금 어떻게 되었어요? 역사를 더 존중하고 더 나은 삶의 질을, 질을 보장하고자 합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원래는 우리 진짜 빠르게 성장했는데 지금은 조금 느려진 발전 속도를 상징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사례로 지금 낡은 인프라를 업사이클링한 거 첫 번째 어디? 하이라인 파크요. 두 번째 바로 무엇이다? 서울로 칠공일칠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활용된 소재 서울역 고가도로, 차량 전용 고가도로에서 개조조 후에는 공원 교각으로 되었습니다 라는 거야. 원래는 고속경제 상징을 나타냈었는데 역사에 대한 존중과 삶의 질 보장에 중점을 두는 조금 느려진 발전 속도의 상징이다라는 거야. 변화하는 서울의 우선순위의 재조정을 보여줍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창의적 해결책으로 도시에 맞서기 합시다. 첫 번째는 얘들아 어디였어? 얘나 첫 번째 어디였지? 지민아?
비엔나?
비엔나 두 번째였지. 정신 차려. 리아나 첫 번째 어디였어?
맨데일.
그치. 이해됐어? 지민아? 정신 차려. 맨데인. 두 번째 어디다? 오스트리아. 세 번째가, 세 번째, 네 번째가 인프라를 지금 업사이클링 한 거야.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했을 때 충분히 활용되지 못하고 이용되지 않는 토지나 쇠락하는 도시구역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도시 이미지와 생산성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도시계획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의성, 공동체 친화성, 보존이 도시재생의 현 경향을 설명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되었나요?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모처럼요. 필기하면서 갈게요, 얘들아. 선생님 해석은 여기 밑에 넣어놨습니다. 모르는 거 있으면 지금 바로바로 쓸게요. 얘들아, 뭐뭐처럼 살아있는 organism처럼요. 얘네 필기하면서 가고 있어요? 음, 지금 뭐 살아있는 organism처럼요. 도시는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됩니다 라는 거고요. 주격 보어 자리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선생님이 늘 얘기하지만 보어 자리에 뭐는 못 써, 얘들아? 그치, 부사는 못 쓴다라는 거예요.
문법 형광펜 체크해놔. grow의 보어 자리여서 뭐는 안 된다? 부사는 안 된다라는 거야. 도시가 여기선 사람처럼 표시를 해주는 거야. 도시가 낡아졌고요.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지칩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이런 도시들을 도시들을 cannot be left, 남겨둘 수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떤 상태로? To die, 죽은 상태로 이렇게 남겨질 수 없습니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지금 이 친구 보어 자리고 체크할게요. To left. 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여기에 뭐가 나냐면 by us, 우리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원래 이걸 능동태로 만들면 어떻게 되는 거야? We cannot left them to die. 이렇게 온 게 원래 능동태 문장이죠. 우리 사람들은요, 둘 수 없습니다. 도시들이 죽도록 둘 수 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이렇게 됐을 때 문장 성분 어떻게 되어 있는 거다, 얘들아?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다라고 합니다. 헉, 얘들아, 미안해. cannot left가 아니라 cannot leave지. 너무 미안해. cannot leave죠, 얘들아. 너무 미안해. leave의 be 피피 형태니까. 리언이 무슨 말인지 됐어요? 음. 수동태로 갔을 때 어떻게 됐나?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 구조죠. They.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cannot be left. Leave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다? 다양한 친구들이 쓸 수 있는데 여기선 to부정사 쓴 거예요, 얘들아. 그래서 to부정사는 변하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벼- 유일하게 변하는 친구가 동사 원형이다라고 했었어. 이 친구 to부정사니까 to부정사 변하지 않아서 목적격 보어 자리 그대로 왔다라는 거야. 그래서 cannot be left to die고요. 능동태로 바뀌었을 때 이렇게 바뀌어도 틀린 거 아니다라는 거야. 우리는 둘 수 없습니다. 그들이 죽도록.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우리는 이 도시들이 죽도록 그렇게 그냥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라는 거고요. 도시들은 남겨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죽도록 내버려지게 둘 수, 두어질 수는 없습니다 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지속적인 노력들이 뭐 해야 됩니까? 지속적인 노력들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라는 거고요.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 우리는요, 뭐 하기 위해서? 생명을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이라는 건 바로 누가 되는 거야? 도시가 되는 거죠. 생명의 도시들에게 다시 불어져지기 위해서 계속적인 노력이 시행되어야 됩니다라는 거죠. 만들어져야 합니다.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새로운 빌딩들은요, must be constructed. 지금 뭐 했습니까? 수리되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뭐 해야만 합니까? 주어 one, verb one. and 끼고 무슨 구조? 절병렬 구조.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주어 two, verb two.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뭐가 생략되었다? must be 생략된 거 표시할게요.
여기까지 외웠을까요? 그래서 앞쪽에 must be 생략되어서 뒤에 그냥 repaired랑 replaced 왔다라는 거야. 낡은 인프라가 수리되어져야 하고요. 교체되어져야 합니다라는 거야. 여기 같이 체크해 줄까요? 이렇게? 응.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여기까지 했을까요? 만약에 얘네들이 교체되거나 수리되지 않으면요. 뭐 할 것입니까? 오래된 도시 지역들은요. 폐허가 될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come to 동사원형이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to ruin 이거 자체가 폐허가 되다 라는 뜻이에요. 이해됐을까? 수동태로 쓰, 굳이 안 써줘도 돼요. 이거 그냥 자체가 폐허가 되다, 망쳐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굳이 수동태로 안 쓰고 그냥 to ruin 이렇게 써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얘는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그래서 중요성은요. 무엇의 중요성은 얘들아? 도시의 재생의 중요성은요. 지금 뭐합니까? 지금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라는 거야. Cannot be stressed enough. 여기서 보면 무엇이나 cannot be stressed, cannot be stressed enough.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써놓을게요. Cannot enough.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거 써놓을게요. 아무리 강조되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라는 거지. 스트레스는 여기서 강조하다라는 뜻이고요. 하지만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but 끼고 절 병렬 구조예요. 하지만 대다수의 도시들이요. 생각합니다라는 거야. 뭐라고 생각합니까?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 구조죠. 여기 왔을 때 가짜 목적어 it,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뭐? 진짜 목적어 구조다라는 거지. 하지만 그 문제를 다루는 것을 tricky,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여기 동의어 갔을 때 어려운, challenging 이런 것도 괜찮죠. 이런 문제를 다루는 게 어떻다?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요. What to do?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요. With the run part. 체크할게요. 이거 황폐한 이런 뜻이죠. Run down. 그래서 devastated.
황폐한이라고 써놓을게요. 황폐한. 해야 하는 것은요. 황폐한 도시 지역과 함께 우리가 뭐 하는 것은, 해야 하는 것은 되었을까요? Generate. 문장의 주어가 what to do라는 뭐뭐인 것은이 나온 거야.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뭐가 나왔어? 그래서 동사가 단수 동사가 나왔다라는 거야. 그것은요, 뭐합니까? 열띤 토론을, 열띤 토론을 만들어냅니다라는 거야. 누구들 사이에서요? Interested. 이해 관계자들 사이에서 열띤 논쟁을 불러일으킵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예시가 나오는 거죠. 누구로부터? 지금 자치정부부터 누구까지? 개인 부동산 소유주까지요. 그리고 뭐? 보존주의자에서요. Real estate. Real estate는 부동산이죠. 모르면 써놔, 얘들아. 부동산. 응. 부동산 개발업자까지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 사람들에 대해서요. 지금 뭐합니까? 심한 싸움이 일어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are highly fought over. 지금 수동태예요. 체크할게요. 음. 심한 싸움이 일어나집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주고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까지요. 무엇이 얘들아? Disused. 효용을 다한 이런 도시 구역들에 두고요. 이런 얘가 문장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Disused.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 즉 효용을 다한 도시 구역들을 두고요. 심한 싸움이 일어나집니다 라는 거고요. 이 친구 무슨 피피? 수동태 be 피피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만 다시 보면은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볼게요. 부사 못 온다라고 했었고요. leave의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그대로 나왔다라고 했었습니다. 지금 지속적인 노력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서요. 새로운 빌딩들은요, 재구성되어야 되고요. 아, 지금 재건축, 건축되어야 되고 낡은 인프라는 뭐 새로운 빌딩이 건축되어야 하고 낡은 인프라가 수리되고 대체되어야 한다라고 했었는데 여기서 must be 생략되었다라고 되었습니다. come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하게 되다고요. To ruin 수동태로 써주지 말자라고 했었습니다. cannot enough 같이 오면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고요. 가짜 목적어 it 대신에 that, what, which 다 안 됩니다. to부정사 온 거고 보어 자리에 부사는 못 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힘든 까다로운 대신에 challenging 정도 올 수 있고요. 지금 우리가 황폐한 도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이 주어기 때문에 동사가 generate라는 단수 동사 나왔다라는 거야. 열띤 토론을 야기합니다. 이해 당사자들 사이에서요. 이해 당사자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효용을 다해진 그런 도시 구역에 대한 토론이 이루어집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논의됩니다라는 거예요.